이쪽에 하나 떨어졌다. 인지해. 오케이. 탑 십? 탑 십은 거저먹긴, 아니, 탑 십, 탑 십은 그냥 하죠. 아니, 치킨 가능이 아니라 무슨 탑 십이 뭐야. 어? 아니, 탑, 탑 십이 뭐냐고. 치킨 가능이라고 말하면은 가능해요 라고 할 텐데 탑 십은 당연히 다 하는 거 아니야? 의도를 모르겠네. 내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? 지금 띠건님은 또 와가지고 내가 지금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거죠. 가능해요. 그럼 기분이 상하, 기분이 바로 상, 재훈이 기분이 팍 상해버렸자. 무시해버리잖냐. 바로 나는 진짜, 어? 하면은 그냥 먹지. 쉬운.